나를 의롭다 하시는 이가 가까이 계시니 나와 다툴 자가 누구뇨? 나와 함께 설 자, 나의 대적이 누구뇨? 내게 가까이 나아올지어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신실하신 베푸심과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그런 말씀으로 주님을 따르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만왕의 왕 되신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 에스겔 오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제오 장. 너 인자야, 너는 날카로운 칼을 가져다가 삭도로 삼아 네 머리털과 수염을 깎아서 저울로 달아 나누어 두라. 그 성읍을 에워싸는 날이 차거든 너는 터럭 삼분의 일은 성읍 안에서 불사르고 삼분의 일은 성읍 사방에서 칼로 치고 또 삼분의 일은 바람에 흩으라. 내가 그 뒤를 따라 칼을 빼리라. 너는 터럭 중에서 조금을 네 옷자락에 싸고 또 그 가운데에서 얼마를 불에 던져 사르라. 그 속에서 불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로 나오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르시되 이것이 곧 예루살렘이라. 내가 그를 이방인 가운데에 두어 나라들이 둘러있게 하였거늘 그가 내 규례를 거슬러서 이방인보다 악을 더 행하며 내 율례도 그리함이 그를 둘러있는 나라들보다 더하니 이는 그들이 내 규례를 버리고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 요란함이 너희를 둘러싸고 있는 이방인들보다 더하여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며 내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를 둘러있는 이방인들의 규례대로도 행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 곧 내가 너를 치며 이방인의 목전에서 너에게 벌을 내리되 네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내가 전무후무하게 네게 내릴지라.
그리한즉 네 가운데서 아버지가 아들을 잡아먹고 아들이 그 아버지를 잡아먹으리라. 내가 벌을 네게 내리고 너희 중에 남은 자를 다 사방에 흩으리라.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모든 미운 물건과 모든 가증한 일로 내 성소를 더럽혔은즉 나도 너를 아끼지 아니하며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고 미약하게 하리니 너희 가운데서 삼분의 일은 전염병으로 죽으며 기근으로 멸망할 것이요 삼분의 일은 너희 사방에서 칼에 엎드러질 것이며 삼분의 일은 내가 사방에 흩어버리고 또 그 뒤를 따라가며 칼을 빼리라. 이와 같이 내 노가 다한즉 그들을 향한 분이 풀려서 내 마음이 가라앉으리라. 내 분이 그들에게 다한즉 나 여호와가 열심으로 말한 줄을 그들이 아리라. 내가 이르되 또 너를 황무하게 하고 너를 둘러싸고 있는 이방인들 중에서 모든 지나가는 자의 목전에 모욕거리가 되게 하리니 내 노와 분과 중한 책망으로 네게 벌을 내린즉 너를 둘러싸고 있는 이방인들에게 네가 수치와 조롱거리가 되고 두려움과 경고가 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라. 내가 멸망하게 하는 기근의 독한 화살을 너희에게 보내되 기근을 더하여 너희가 의뢰하는 양식을 끊을 것이라. 내가 기근과 사나운 짐승을 너희에게 보내 외롭게 하고 너희 가운데 전염병과 살육이 일어나게 하고 또 칼이 너희에게 임하게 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네, 어, 에스, 어, 에스겔은 제사장이었습니다. 그에게 어, 머리를 깎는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어, 당시 율법에 따르면 제사장은 머리털과 수염을 자를 수 없었습니다. 지금 에스겔의 머리를 자르는 것은 수치를 상징합니다. 머리털은 거룩과 정체성이고 하나님의 소명에 대한 헌신을 상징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날카로운 칼을 사용해 머리와 수염을 깎으라고 명령하십니다. 이는 단순한 외형의 변화가 아니라 제사장으로서 자격을 상실하고 백성 전체가 하나님의 언약에서 끊어진 상태임을 보여주는 행위입니다. 이것은 예루살렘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수치스럽고 심각한 상태인지를 상징적으로 드러냅니다. 이 절에 세 가지 칼과 불과 바람의 흩어짐이 나옵니다. 어, 먼저 에스겔의 깎은 머리털은 세 부분으로 나누죠. 첫 번째 삼분의 일은 성읍 안에 불로 태웁니다. 예루살렘 내부의 기근과 전염병, 내부 붕괴를 상징합니다. 두 번째 삼분의 일은 성 밖의 사방에 칼로 칩니다. 적국의 침입과 전쟁으로 죽임을 당할 것을 예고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삼분의 일은 바람에 날려버립니다. 흩어짐, 포로, 유리 방황을 상징합니다. 이 세 가지는 하나님의 완전한 심판을 뜻합니다. 칼과 기근과 전염병은 예레미야에서도 반복되는 하나님의 징계의 수단입니다. 이제 육 절 팔 절에 은혜의 망각과 완고한 고집이 이유였습니다. 내 규례를 거슬렸고 내 율례를 멸시하였다. 이스라엘의 가장 큰 죄는 단순한 행위의 타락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잊고 이방인보다 더 악하게 살아갔다는 데 있습니다. 애굽, 모압, 앗수르, 바벨론 등 주변 나라들을 자신의 신을 따랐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안다고 하면서도 이방인의 길을 따라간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가장 은혜를 많이 받는 자에게 가장 엄중하게 임합니다. 우리에게 적용해 볼까요? 오늘 우리의 머리털은 어떤 것입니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름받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아는 백성답게 살아가지 못한다면 우리가 가진 정체성과 소명은 무너지고 그 삶의 심판이 심판의 대상이 될 것입니다. 예배가 무너진 삶, 은혜를 망각한 신앙은 결국 자기 파멸로 나아갑니다. 그러나 희망은 있습니다. 하나님이 일부 머리털을 옷자락에 싸서 보관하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회복의 씨앗입니다. 아무리 심판이 임해도 하나님은 자신의 언약을 완전히 버리시지 않습니다. 심판 중에도 남은 자를 통해 일하신 하나님. 이 에스겔서 오 장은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철저하고 공의로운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동시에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분이심을 또 보여줍니다. 우리가 말씀, 은혜를 잊지 않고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거룩한 정체성을 지키는 남은 자들입니다. 은혜를 잊은 백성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기억을 되살리고 하나님은 남은 자를 통해 회복을 준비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르신 대로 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또 그렇게 우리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의 공의 가운데 심판 중에도 내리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그런 우리가 은혜를 기대하는 오늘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심판 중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보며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 만군의 주이신 예수 그리스도, 오늘도 하나님의 심판 중에도 부어주신 그 은혜를 기대하며 사모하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만왕의 왕 되신 주님을 갈망하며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살아가며 우리 삶의 이유 되신 높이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길 축복합니다. 아멘. 승리하며 나아가신 복된 하루가 되길 축복합니다. 아멘.